대부분 먹거리들을 많이 사겠지.
먹거리.
음, 음.
아, 저도 사실 이제
뱃속에 들어가면 끝나는 게야.
끝나죠.
그렇지. 그게 돌고 도는 건 아니야. 어.
아,
요새 뉴스 보면 계속 일가족, 일주일 사이에 세 가족인가 이랬어.
에, 음.
어. 그게 경제적인 문제 때문 아닐까, 거의? 그게 민생 쿠폰으로 해결이 되나?
안녕하세요, 선생님.
네.
선생님, 오늘 헤어를 또 이제 묶으셨네요?
머리가 다 말랐거든.
아, 근데 풀었을 때 반응이 좋아서 사실 이제 푸셨으면 어땠을까?
내가 머리 풀고 나온 건 한 번도 없었을 거야.
네, 맞아요.
그래서 그렇지. 머리 묶는 게 편해.
음. 사실 이번에 이제 민생 소비 쿠폰? 네, 민생 소비 지원금? 이제 나오잖아요. 어떤 이제 명목으로 나오는지 정확하게 명칭은 이제 자막으로 달 건데, 나오면 어디에 쓰실 건가요?
나도 뭐 시장 보거나 뭐 담배 사거나. 그게 정해져 있는 건 아니잖아.
근데 이 정책이 지난번에 사실 이제 구분이 먼저일까, 정책이 먼저일까, 뭐 이런 얘기들을 했었잖아요. 근데 이제 이것 또한 정책 중에 하나잖아요.
정책이지.
어떤 영향을 끼칠까요?
글쎄 뭐 소비 쿠폰 뭐 전 국민이 어차피 다 소비는 해야 되니까.
음,
음. 뭐 의미가 있을까?
크게 의미 없을 것이다. 음,
뭐 저거 할 때 주면 뭐 밥을 사 먹든가 뭐 그럴 수도 있겠지만 지금은 그렇진 않잖아.
음, 음,
생필품에 쓰겠지.
음. 그럼 이 정책이 연이어서 또 나올까요? 그러니까 이게 어떻게 보면 이제 가계 경제에는 조금의 도움이 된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으니까 이게 단발성.
단발성이잖아. 음.
음,
그게 계속 유도리가 되는 게 아니라 대부분 먹거리들을 많이 사겠지.
음, 먹거리.
음, 음.
아, 저도 사실 이제
뱃속에 들어가면 끝나는 게야.
끝나죠.
그렇지. 그게 돌고 도는 건 아니야. 어, 일시적인 거겠지.
아, 음.
음.
지금 요즘 경기가 좀, 최근 경기 좀 어떠세요, 선생님?
나는 잘 모르겠어. 근데 체감 경기가 좋지 않은 건 맞아.
음,
상당히.
음,
어. 요새 뉴스 보면 계속 일가족, 일주일 사이에 세 가족인가 이랬어.
에, 음,
어. 그게 경제적인 문제 때문 아닐까, 거의? 그게 민생 쿠폰으로 해결이 되나?
안 될 것이다.
그치.
근본적인 원인은 뭐 경제 하시는 분들이 불경기,
불경기인 거지. 음. 근데 뭐, 그거를 나라에서 어떻게 다 구제해 줄 순 없잖아, 그지?
그러니까 선생님 지론으로는 한 번의 어떤
그냥 정말 없고 힘든 사람을 몰아서 도와주는 게 낫지. 그러니까 뭔 짓인가 싶어.
음, 음, 선생님 개인의 의견이죠.
음.
정치색 이런 거 아무것도 없이. 예.
그냥 정말 어렵고 힘든 사람 그냥 그걸로 뭐 세금 혜택이라든가 전기세 같은 거.
음,
뭐 전기세도 밀려갖고 전기도 끊기고 단수도 되고 돌아가신 분도 있더만.
네. 음,
그런 데는 쓰지. 뭐 하려고.
음. 근데 진짜 궁금한 게 이제 우리 선생님을 찾아오는 그 부자, 그냥 속칭 부자인 분들이 많이 있잖아요. 그분들은 이런 불경기에는 타격이 크게 없으신가요? 실제 이렇게, 네.
불경기인 건 알지만 타격이 있진 않지.
아, 상담해봤을 때.
그렇지. 오히려 일이 잘 되시는 분들도 있으니까.
아, 근데 이런 경기에 잘 되시는 분들은 어떤 뭐 특징이 있어요, 선생님?
운인 거야. 그 사람이 갖고 있는 운이 그렇게 들어있는 거야.
음,
그분이 그러더라고. 제가 선생님 만난 지 6년 됐는데요. 올해부터 좋다고 한 건 처음이었어요. 라고 하더라고.
아, 6년 만에 온 거네요.
아니, 6년 동안 꾸준히 다니셨는데 한 번도 내가 좋다 소리를 안 했대.
네. 네. 그러니까 그 운이, 좋은 운이 6년 만에 온 거네요.
맞아. 근데 올 초에 그랬다 하더라고.
음,
올해부터는 괜찮은데요.
그분은 원래 부자죠?
부자라고 보기엔 그렇고 그렇다고 또 그렇게 가난한 집도 아니고.
음, 중산층. 실제 부자는 음,
그러니까 그게 운에 들어있어. 남들 죽겠다 죽겠다 하는데 그 사람은 오히려 나아진 상황이거든.
음,
회사 일이.
음. 소득 구간이 좀 낮은 분들은 좀 더 그런 운들이 많이 없다라고 봐야 되나요? 뭐 개개인별로 다르겠지만 분포를 분포
그게 개개인별로 다른데 월급 받고 사시는 분들은 뭐 글쎄.
아 크게 변동 없이
근데 자영업 하시는 분들은 기복이 심하지.
아 앞으로 경제는 경기는 여전히 좀 안 좋게
경기는 좋게 보자. 안 좋을 수밖에 없는 상황을 만들잖아.
음,
물론 그렇지 않더라도 안 좋은데, 이게 지금 시작되는 일들이 언제 부작용이 나올지는 한 3년은 지나봐야 되겠지.
음,
3년, 5년.
음,
내가 그랬잖아. 진짜 무서운 건 따로 있다고.
음. 선생님 근데 부자분들은 좀 약간 이런 경제 지식, 경기 흐름 이런 걸 좀 빠르게 파악하시잖아요.
아무래도 돈을 갖고 굴리는 사람들은 그런 게 캐치가 빠르긴 하지.
선생님 말씀하고 동일하게 좀 대비를 하고 있나요?
이미 대비가 들어갔겠지.
음, 아, 그 차원에서 상담을 받는 거네요. 어떻게 보면 자기 운 흐름하고 맞추는 식으로.
그렇지. 그렇게 되는 거지.
아, 이미 대비를 하고 있다.
그렇게 해서 이미, 그치. 불경기가 와도 돌아갈 수 있는, 말하자면 여건을 만들어 놨겠지.
아,
그리고 빨리빨리 아는 사람들은 뭐 부동산이고 뭐고 정리할 것들은 정리했을 테고.
제일 안 좋게 보는 쪽이 부동산, 여전히.
제일 안 좋게 보는 건 부동산도 부동산이지만 다 좋게 보진 않아.
음,
어쨌든 뭐 관세 문제도 있고 하니까.
관세 협상 잘 될까요?
할 마음이 없는 것 같던데?